네, 안녕하세요. 마린골프의 마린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다 겪어보셨을 만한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런 경우들 있죠. 나는 아이언을 너무 잘 쳐서 드라이버 연습을 매일 했어요. 드라이버가 잘 맞기 시작했어. 어, 그래가지고 게임을 딱 치는데 드라이버는 잘 맞는데 아이언이 갑자기 안 맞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드라이버를 워낙 잘 치셨는데 아이언 연습을 많이 해서 아이언을 잘 맞춰놨더니 드라이버가 다시 안 맞기 시작해. 이런 부분들을 아마 대부분 아마 겪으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크게 그냥 딱 한 가지로 말씀드릴 수도 있잖아요. 우리 쉽게. 그냥 드라이버는 약간 올려치는 상향 타격이고 아이언은 약간 다운으로 치는 다운블로 타격이기 때문에 동작이 바뀌니까 아이언을 드라이버 치듯이 치고 드라이버를 아이언 치듯이 치니까 공이 안 맞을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걸 한 가지로 통일해보자 이거죠. 통일. 예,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는 거예요. 아이언을, 드라이버를 상향 타격을 치니까 아이언도 상향 타격으로 치든가, 아니면 아이언을 다운블로로 치니까 드라이버도 다운블로로 치든가. 그러면 이 두 가지 중에 뭘 선택하느냐? 저는 다운블로를 선택합니다. 다운블로가 거리도 더 많이 나가고 어, 탄도가 더 낮게 가기 때문에 저는 다운블로를 선택을 해서 쳐요. 그러면 어, 어떻게 드라이버로 다운블로를 치느냐라고 말씀, 생각, 저기 말씀을 드리냐면, 자, 우리가 아이언은 칠 때는, 아이언을 칠 때는 여기서 보여드려야겠다. 네. 공이 여기 딱, 공이 바닥에 딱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백스윙을 딱 한 다음에 공에다가 직접 이렇게 딱 다운블로를 치잖아요. 이렇게 와가지고 다운블로를 치잖아요. 그죠? 제 아이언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자, 이렇게 치지 않잖아요. 이거는 상향 타격이고 이거는 하향 타격이거든요. 다운블로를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드라이버는 어떻게 치느냐? 드라이버는 이렇게 안 쳐요, 여러분들. 대부분 어떻게 치느냐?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상향 타격을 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드라이버를 똑같이 다운블로를 한번 쳐보자 이거죠. 다운블로로. 근데 어떻게? 공에다 말고요. 공 앞에다가. 공 앞에다가 다운블로를 쳐요. 친 다음에 회전이 되면서 상향 타격이 자동으로 되게끔 최저점을 이 뒤에다가 맞춰보자는 거예요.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아이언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빵 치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면서 공이 맞게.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자, 머리의 위치를 보세요. 머리의 위치. 다운 블로우를 치는데, 다운 블로우를 치는데 머리가 어디 있어요? 머리가 공보다 약간 왼쪽? 네, 왼쪽에 있죠. 아이언 칠 땐 이렇게 다운 블로우를 치시면 되고요. 드라이버 다운 블로우를 치실 때는, 드라이버 다운 블로우를 치실 때는 다운 블로우를 치지만 머리는 여기 남겨주세요. 머리. 공보다 오른쪽에. 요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요것만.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아이언을 먼저 쳐볼까요?
Ready.
자, 아이언을 칠 때는 다운 블로우를 치잖아요. 다운 블로우. 이렇게 눌려서 맞는 소리가 날 정도로 파박 하고 다운 블로우를 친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상향 타격으로 한번 쳐볼까요? 상향 타격으로. 자, 상향 타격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Ready.
이렇게 탄도가 뜨죠. 예. 그리고 거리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쳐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쳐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향 타격으로 쳐, 치셔도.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다운 블로우를 선택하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드라이버로 상향 타격을 한번 쳐볼게요. 탄도가 어, 십 도밖에 안 나왔네요. 그래도 상향 타격을 친다고 쳐도 네, 십 도밖에 안 나왔네요. 이번에는 하향 타격을 쳐보겠습니다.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와서 다운 블로우 형식으로, 대신 머리는 뒤에 남겨두는 걸로, 이런 식으로. 탄도가 확실히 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마. 자, 육 도 나왔습니다. 육 도. 예. 원래, 원래 뭐 한 십 도 정도, 십이 도 정도 나와야 좋기는 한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뭐 제가 정답은 없는데, 저는 이제 다운 블로우 하나로 통일하고 싶다. 예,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요런 식으로, 어, 두 가지를 통일을 한번 해보세요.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스윙을 다운 블로우면 다운 블로우, 어퍼 블로우면 어퍼 블로우, 요렇게 한번 통일을 해보시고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저희 같은 초보자들이, 어, 치는 거에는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영상 레슨은 한계가 있어요. 제가 아무리 똑같은 말을 해도 그 여러분들이 치시는 방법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갖고 있는 생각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걸 직접 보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한테 어 맞게 치고 있네요, 제가 설명한 대로 치고 있네요 라고 그 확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를 좀 멍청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써봐, 써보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맞는 걸 찾으실 수가 있어요. 이 유튜브 영상에서 나오는 그 뭐 많은 프로님들이 얘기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려고 해도 그게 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맞게끔 찾으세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분명히 이 그런 얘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에 어떤 공간을 만들어야, 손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헤드가 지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 레슨 많이 들으셨을 텐데, 어떤 분들은 여기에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엉덩이를 뒤로 빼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그죠? 어떤 분들은 어드레스 자체 때 공간을 미리 만들어 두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죠? 어떤 분들은 뭐 타격할 때 다리를 약간 펴주면서 여기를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세 가지를 한 번씩 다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맞는 거를 찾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체형도 다 다르고 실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공간을 만들으라는 거는 똑같지만 내 머릿속에 어떤 느낌으로 그 동작을 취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 싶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어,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어, 둘 다 똑같이 평타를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